나의 연봉 수준은 현대차, 삼성전자 또는 한국전력, LG전자 등등에 맞춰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노동시장에는 구조적인 실업이라는 게 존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27년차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최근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경제학원론 강의도 하고 있으니까 교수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나 경제학적 방법론을 이용해서 세상을 분석하고 또 전망하며 강의하고 있다는 점에서 본다면 이코노미스트라는 저의 어떤 정체성은 어디 무슨 일을 하든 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노동시장이 왜 불평등해졌고 이게 더 심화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원인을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노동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 노동시장에는 많은 실패가 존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패란 적극적으로 일자리를 찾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일, 바로 실업사태죠. 한국 경제의 실업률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었습니다만 최근 젊은 계층들을 중심으로 해서 점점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에서 이와 같은 실패가 발생하는 가장 주된 원인은 어디 있을까? 이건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보 비대칭 문제가 큽니다. 어떤 사람을 뽑았는데 이 사람이 처음에 면접 볼 때랑 달리 회사 출근해가지고 놀기만 하고 일도 불성실하게 하고 또 더 나아가서 주변 사람들하고도 불화를 일으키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 뽑은 걸 굉장히 후회하게 될 거예요. 따라서 기업은 어떤 사람을 채용할 때 있어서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고, 또 반대로 어떤 회사에 들어가는 구직자 입장에서는 이 회사가 정말 괜찮은 회사인지 아니면 겉만 멀쩡하지 속은 썩어 있는 이른바 블랙 기업인지를 판단하고자 합니다. 이 과정에서 서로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된다 이야기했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신호, 즉 구직자가 제가 뛰어난 사람이고 생산성도 높고 성실해요 라는 걸 남에게 보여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다? 학벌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나실 겁니다. 또 기업들 입장에서는 인턴쉽 제도 등을 통해 가지고 근로자를 단기로 좀 한 6개월이라든가 몇 달 정도 고용했다가 이 사람이 정말 괜찮은 사람이면 정직원으로 채용하는 뭐 이런 제도들을 도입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인턴 제도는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무슨 문제가 있냐면 블랙 기업들에게 악용당합니다. 즉 근로자들 뽑겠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수백 명, 수천 명씩 고용해놓고 마지막 인턴에서 정규직 전환할 때 전부 불합격 처리해버리는, 그러면 완전히 사람을 헐값에 좋은 인재들을 마구 쓸 수 있고 굴리게 되는 경우들이 나타나겠죠. 이런 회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노동시장에는 끊임없이 정보의 탐색 과정에서 신중하게 판단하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이런 것들을 경제학에서는 마찰적 실업 또는 탐색 과정에서 벌어지는 실업이라고 설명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마찰적인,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시간이 걸려서 어쩔 수 없이 실업이 발생하는 거 말고 구조적인 실업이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2020년 코로나 쇼크처럼 경제에 큰 충격이 발생해서 기업의 노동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할 때, 경제학적으로 좀 어렵게 이야기했죠? 그냥 말로 표현하자면 노동력 수요가 줄어서 사람들을 해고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때, 이럴 때 실업 사태가 크게 벌어지게 되는데요. 왜 그러냐 하면 임금을 깎아주면 기업 입장에서 현재 상황에서도 고용을 유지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더 많은 사람을 고용할 수도 있을 텐데 임금 자체가 잘 내려가지 않습니다. 임금의 하방 경직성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쉽게 얘기해서 고용계약을 한번 맺고 나면 임금 삭감은 거의 있을 수가 없는, 얼마 전에 한국을 대표하는 모 자동차 노조가 노사 임금 협상했는데 동결한 거 보셨죠? 2020년 경제가 그렇게 어렵고 마이너스 성장해도 임금은 동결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 기업 입장에서 새로운 근로자 뽑겠어요? 안 뽑으려 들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정규직 근로자들은 보호받을지 모르지만 비정규직 근로자들은 잘릴 거예요. 자, 이런 문제들을 우리들은 임금의 하방 경직성 또는 노동시장의 실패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얼마나 그렇게 차이가 나는지 그림을 한번 통해서 보시죠. 실제로 그림을 한번 살펴보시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파란 막대는 남성의 임금이고요. 주황색 막대는 여성의 임금인데, 기업의 규모가 커질수록, 특히 500명 이상의 사람들을 고용하는 대기업일수록 임금 수준이 이전에 있는 중소기업들이나 소형 기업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아진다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물론 대기업일수록 노조가 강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이외에 다른 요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효율임금입니다. 오늘 다루게 될 주제를 잘 보여주는데요. 이 그림은 입사 1년차와 30년차까지의 월급 비교를 해주고 있습니다. 빨간 선은 한국, 파란 선은 유럽 국가들인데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이 입사 이후 연차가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임금이 폭발적으로 올라간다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높은 연봉을 주는 이유는요, 근속이 길어서일 수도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중소기업은 입사 후 빨리 퇴직하는 경향이 높고, 반대로 대기업은 입사 후에 오랫도록 정년까지 계속 고용을 유지했기 때문에 연봉이 높은 것처럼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 대목에서 궁금증이 제기됩니다. 우리나라 회사들은 왜 저런 임금 제도를 도입한 걸까요? 30년 차 근로자가 막 입사한 사람보다 몇 배의 더 많은 소득을 올리는 게 이게 무슨 정당한 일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학습 곡선 때문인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1900년대 초반부터 중반까지의 포드 자동차의 자동차 생산량과 그리고 판매 단가를 보여줍니다. 포드 자동차는 1914년 새로운 공장을 도입한 다음에 그 유명한 포디즘, 대량 생산 방식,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한 대량 생산 방식을 도입했는데, 그 뒤에 자동차 판매량은 빨간 선, 반대로 녹색 선은 자동차 판매 가격인데요. 자동차 판매 가격이 처음에 나왔을 땐 900불 정도 했던 게 2020년 정도 가면 300불대로 떨어져요. 자동차 판매 가격이 3분의 1 토막 나요. 어마어마한 판매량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미국 인구 1억 명 정도였던 걸 생각해보면 이렇게 폭발적인 자동차 생산의 증가와 판매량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냐? 바로 혁신적인 생산시설 그리고 생산 방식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사진은 그 유명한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의 한 대목을 가져온 것인데요. 컨베이어 벨트를 도입해가지고 쉽게 이야기해서 예전에 포드가 시카고에 있는 정육 도축 공장을 갔더니 갈고리를 달아가지고 소나 돼지고기를 갖다가 공중에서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서 도축하는 걸 봤답니다. 그걸 보면서 야, 우리 저걸 이용해서 자동차를 생산하자. 근데 자동차는 너무 무거우니까 갈고리로 걸 수 없어서 매대 위에 컨베이어 벨트 위에 얹어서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사람이 반복적인 일을 하도록 시켰던 겁니다. 물론 모던 타임즈에서 찰리 채플린이 비꼬았던 것처럼 굉장히 단순한 일이며 또 노동 강도도 크고 사람을 힘들게 만드는 일이었기 때문에 어떤 근로자들도 포드의 공장에서 일하고 싶어 하지 않았대요. 그러자 포드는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노동자들의 저항을 약화시키기 위한 목적, 그리고 생산성을 높여나가기 위한 목적으로 일당 5달러 정책을 펼쳤대요. 그때 당시에 미국 사람들의 일당이 하루에 일하는 노동에 따른 1급이 2달러였는데 5달러를 줬고요. 또 9시간 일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8시간 일하는 식으로 줄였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건 헨리 포드 뮤지엄에서 가져온 그림인데요. 사람들이 포드에서 일하고 싶어서 전부 다 몰려들었어요. 이전에 있는 주변에 있는 기업들보다 2배 이상의 임금을 주면서 또 노동시간도 줄어드니까 여기서 누구나 일하고 싶어 했던 거죠. 이걸 저희들은 효율임금이라고 합니다. 시장에서 근로자들이 받아들이려고 하는 평균적인 임금 수준 이상의 임금을 제공함으로써 열의에 찬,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더 나아가서 잘릴까 걱정하면서 노동규율도 좋은 그런 근로자들을 고용하려는 포드의 목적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포드의 목적은 성공적으로 달성됐습니다. 왜냐? 사람들이 신기한 새로운 생산 방식에 적응해 나가면서부터 생산성이 계속 올라간 겁니다. 오른쪽 축은 노동의 시간 또는 경험의 축적 등을 뜻하고요. 세로 축은 시간당 생산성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생산성이 계속 올라간 겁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새로운 시스템에 열의에 찬 노동자들을 결합함으로써 포드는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경쟁력을 가진 자동차를 만들어내며 세계적인 대기업으로 부상할 수 있었던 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적극적으로 일을 하려는 노동자들을 유치하고 또 이 사람들이 오랫동안 같이 일을 해야 생산성이 계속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근속, 오랫동안 이 회사에서 일을 하도록 유도하는 이런 정책들을 펼침으로써 큰 성공을 거두었고, 우리나라 대부분의 대기업들도 초기 투자에는 좀 어려움을 겪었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생산성이 올라오는 그런 생산 구조를 꿈꾸며 연공서열 체계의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넘어가자면, 자, 이게 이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인데 빨간 선은 노동 공급 곡선, 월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노동 공급이 늘어나죠. 그러다가 어느 선이 지나면 노동 공급이 그렇게 크게 안 늘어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굉장히 높은 연봉이 되면요, 사람들이 오히려 일을 안 하려고 <laughs> 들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 이 정도 벌면 됐어. 나 이제 일 안 할래. 그렇지 않습니까? 고액 소득을 올리거나 또는 자산을 모으신 분들이 조기 은퇴하는 경우들 보셨죠? 그래서 빨간 선이 어느 레벨까지는 올라가다가 어떤 레벨 넘어가면서부터는 수직선이 됩니다. 반대로 파란 선은 노동시장에서의 수요입니다. 기업들의 수요죠. 임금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수요는 늘어납니다. 자, 그런데 포드가 W bar를 하나 만들었죠. 자, 저 그림에 W 밑에 줄을 하나 그었죠. 그죠? W bar라는 새로운 효율 임금을 제시했습니다. 시장에서 청산 수준 임금은 2달러인데 포드 혼자 5달러까지 올려버렸죠. 그리고 사람들은 포드 자동차가 제시해주는 임금에 매혹됐습니다. 그리고 포드 자동차에서 일하길 바라고 포드 자동차 입사를 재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 노동시장에서 일을 하려는 사람들은 포드 자동차의 수준에 맞춰서 굉장히 많은 노동 공급이 있습니다. 아까 포드 자동차 앞에 줄 선 사람 봤죠? 반대로 노동시장에서 그 정도의 5달러 정도의 임금을 제시할 수 있는 기업들은 많지 않죠. 어떻게 되죠? 예, 좋은 일자리를 둘러싼 경쟁은 되게 가열되는 가운데 5달러라는 잣대, 포드의 5달러 밑에 임금을 제시하는 쪽에서는 사람들이 가려고 들지 않겠죠. 구조적인 실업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저 빨간 선과 파란 선 사이에 줄을 하나 쳐놨잖아요. 저 줄에서 빨간 선 빼기 파란 선을 하게 되면 저게 바로 구조적 실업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현대차를 비롯한 수많은 좋은 기업들이 존재하고 그 기업들은 시장의 평균적인 임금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임금을 제공해줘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교육을 잘 받은 노동 공급도 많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대학 졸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많은 비용을 들였고 시간을 들였는데 나의 연봉 수준은 현대차, 삼성전자 또는 한국전력, LG전자 등등에 맞춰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생산성의 차이도 되게 크고 더군다나 효율임금을 지급하지 않는 회사들도 있기 때문에 눈높이와 시장에 제공되는 일자리의 숫자 사이에 큰 차이가 벌어지는 거죠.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참 많은 고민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저 역시도 그렇게 별다른 뾰족한 방법을 갖고 있지 못한 게 현실입니다. 삼성전자나 현대차나 LG전자나 한국전력 같은 데 가가지고 임금을 낮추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분들이 웃겠죠. 저희들이 이 고용정책, 이 노동정책을 사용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잘 모르시면서 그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노동시장에는 구조적인 실업이라는 게 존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저 효율임금이 앞으로 무너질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청산 수준보다 더 높은 연봉을 줬지만 생산성은 그보다 향상되지 않은 사람들도 존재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약속이 깨지는 셈이잖아요. 그 경우에는 효율임금 제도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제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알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현재 우리나라 경제에 존재하는 특히 고학력 젊은 계층일수록 실업률이 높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다는 걸 오늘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탐색비용. 탐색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 좋은 일자리를 찾아야 되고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인지 탐색하고 또 뽑는데도 시간이 걸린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나라 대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제공되고 있는 효율임금, 시장 청산 수준 이상의 높은 임금을 제공해주는 기업들은 굉장히 고마운 존재들일 수 있지만, 대신 노동시장의 참가자들 입장에서는 노동시장의 초과 공급을 유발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부분을 오늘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